이거 승철이가 입은 거야.
아, 진짜?
어, 근데 색깔 다 나는 이걸로 샀어. 그 춘천이는 초록색.
초록색?
어, 나는 이 색. 안녕하세요.
야, 고인 있다. 하나.
있어?
하나 있다.
하나 있어?
니 살래?
아, 나 살까?
어, 나 이거 있어.
마음의 상처를 또. 너도 하나 살래?
나도 하나 사고 싶어.
응, 이거.
아, 근데 원어들은 별로 안 사고 싶어.
왜? 행가리도 딱히. 모노드가 솔직히 재밌어. 매장이 낫잖아.
네 개라서?
어.
아, 근데 행가리가 더 예쁘단 말이야.
아니, 어느다 가자.
아, 왜?
쿱스가 나올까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야, 친구야, 나와라. 어, 여기 있다.
뚜루루뚜.
음. 이거. 솔직히, 아, 낼 순 있지.
넷은 있고. 리얼?
아, 나 리얼 있는데.
사실 나는 리얼 별로 안 좋아하긴 한데.
나 리얼 컨셉은 나도.
근데 빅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근데 원어드는 포카가 다 많아.
세미콜론도 다 있고. 리얼로 살게.
아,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근데 어차피 나 쿱스잡이 아니, 아니라서 안 나올 것 같아. 아니면 행가리 두 개 살까?
알았어. 아니? 우리 둘에게 다 별로야. 그니까.
볼 수밖에 없게 하는 거지.
그니까.
그 다음에 이 탄.
아, 계속 엮자.
아, 그럼 좀 질려할 수도 있어.
아, 그래?
응.
아, 어렵네. 아.
계속 엮으면 너나 나나 좋지. <laughs>
어, 그러면. 그러면 원우 영상을 계속 볼까?
원우 영상? 아니? 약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러면.
우리 영상 본 척하면서 옆에 거슬 신경 쓰이는 <laughs> 거슬리네.
아! <laughs> 야, 거슬리는 건 안 줘.
신경 쓰이는. <laughs>
<laughs> 거슬리는 거.
거슬리는 게 아니라 신경 쓰이는 원우 이런 걸 막 보는 거야.
어. 그니까.
가서 무슨 영상을 봐야 되지?
일단 티티티.
아니, 음방부터 계속 봐야 돼. 무대 영상부터.
그래서 우리가 야, 야 원은 뭐야? 하면서 이러자.
어, 어? 에?
평, 평소, 평소, <laughs> 평소 같았으면 야, 부스 뭐야?
오늘 개 잘생겼다 이러면서.
이랬을 텐데 원은 뭐야로 가자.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의 계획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따당 돈라이 쓰리.
후추야? 맛있겠다, 후추야.
아유, 기쁘네.
아, 이거 찍어서.
레몬, 포도, 피스타치오.
아,
맛있겠다. 야, 너 레몬, 포도, 피스타치오.
어, 난 다 좋은데?
아, 일단 골라봐.
왜?
아니, 그냥.
복불복이야?
어.
하나 먹어야 돼?
<laughs> 아니, 그거 아니야.
선택하면?
그냥. 뭐 먹을래?
그러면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잖아.
아니야, 그냥 스푼, 스푼 선택.
다 뭐라고? 레몬, 포도, 피스타치오.
어, 어, 어.
그럼 나는 이거, 이걸로 할게.
포도?
가운데. 응.
난 레몬.
아, 그럼 난 피스타치오.
음, 아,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레몬이야.
아니, 이거 진짜 그거야. 진짜 그, 그러니까 생 그거 만든 그 맛인데?
생포도. 응. 응.
응! 어.
아니, 이거, 이,
가, 가짜가 아니고 진짜 그건데?
아니, 아까 사장님께서 레몬즙을 엄청 짜셨잖아?
응.
<laughs>
음.
응.
진짜 레몬이야. 그 뭐지? 약간 톡 쏘는 맛도 있지 않아?
와.
여기 진짜 찐이네.
아니, 포도가 진짜.
음, 진짜 완전 그 진짜 과일로 하면 그 맛이 나. 신기해.
응.
응.
근데 진짜 한 거야.
그러니까 진짜
봤어.
응, 응.
맛있어. 피스타치오도 진짜 맛있다.
변태한 맛이 났네.
그냥 뭐야. 찍혀, 찍히면 좋지.
네?
후추를, 후추가 유명해질 수 있어.
음, 소리를 너 뺨 때리려고.
우리 고양이 유튜버야? <laughs>
너 유튜브 잘 되면 이제 고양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잖아.
어.
그럼 내가 따로 계정을 또 팔게. 너희가 알지? 그 태그해주는 거. 여기 가서 보시면 또 자세히 볼 수 있어. 이런 거 있잖아.
원튼의 고양이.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원하한테까지도.
응. 담는 거지.
음.
큰 그림이다.
근데 포도가 진짜 맛있다.
응.
너 왜, 너 왜 웃냐?
나 이러면 이게 실제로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신기해.
야, 뭐부터 깔래?
그래? 응.
니, 내 거부터 하자.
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알았어.
아, 나 너무 떨려.
아, 원우 나오면 좋겠다.
아, 아!
아, 뭐?
뭐 하는 거야?
왜?
비벼.
이거. 아니, 내가.
아니, 서로 가방에서 주섬주섬 꺼내는 게 너무 귀엽다.
내가 카드, 카드를 딱 꺼내려고 결제하려고 했는데 이게 나온 거야. 그래서 어, 했더니 얘가 어, 그래도 가격은 똑같은데.
가격 비싸지 않아?
아, 웃겨.
여기도 비벼.
아, 왜 비벼? 비벼.
또, 또, 또.
숟가락 있니?
콥스야. 깐다.
누구 나올 것 같아? 야, 유추해봐.
일단 쿱스는 아닐 것 같아.
아, 진짜?
어. 나 깠어.
봐줘?
잠깐, 여기서부터 나오나? 아니지.
아,
아니다. 그냥 볼까?
응, 응.
왜?
긴, 긴장감이 없잖아.
완전 진지.
어, 잠깐만.
아, 잠시만.
뭐야?
아니야.
이거 그거잖아.
어디, 어디 있는지만 볼게, 지금.
어, 잠깐, 잠깐. 사람 나왔어.
어, 나왔어?
이거는 한,
어, 잠시만.
음, 왜? 아야, 왜 그래?
어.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오.
너 어디가? 너 우는 거 아니지?
아, 나 너무
거기 앉아서. 아, 내가 더 궁, 내가 더 떨려, 와.
잠시만.
너희들 반응, 반응 때문에 더 떨려, 와.
누구 나올 것 같아? 이 사람?
아, 진짜 개웃기다.
아, 왜 웃는데? 이 사람?
일단 이거는
뭔데?
여기 안에 포토카드가 있어.
어. 얘 이건 뭐야?
이것도 포코, 포토카드.
아, 두 개야?
어.
아, 어, 아.
이거는 유닛?
이건, 이게 개인이야?
유닛 아니고 두 명, 두 명.
이게 개인이야?
응.
뒤집혀 있어?
뒤집혀 있어.
아, 뒤집혀 있네.
근데 이름이 있어.
아, 버너!
아, 개웃겨.
버너. 아, 근데 나 되게 버너에 잘 나오는 것 같아.
아, 개웃겨.
너 번프야.
애기야.
아니, 번프 아니고 번잡이.
오, 개놀랬네.
나머지 한 개?
나 근데 이거 샀잖아.
야!
나 이거 샀까.
야, 또 있으면 또 줬지 마.
아, 쿱스다.
어, 대박이다.
아, 근데 내가 아까 내가 어, 나 봤어 이랬잖아.
응.
그, 그게 이건가 이거였어. 이건가 여기였어.
음.
그래가지고 뭔가 쿱스 같은 거야. 근데 난 개인인 줄 알았어. 개인이었으면 더 좋았겠지.
얘는 누구야?
조슈아.
자식.
너가 잘생겼다고 한.
냐랑.
진짜 얘는 셀카보다 그게 낫다.
그치.
응.
셀카보다 그냥 남이 찍어준 거랑 그냥 옆에서 그치.
이렇게 보니까 못 알아보겠어.
근데 좀 옛날이기도 해.
네, 네 저는 버논하고 슈아 쿱스가 나왔습니다.
빠르게 까보자.
아, 난 괜찮아. Of course, why not?
응, course why not? Don't give up. You know what I'm saying?
You know what I'm saying? 그래도 내 손으로 뽑았다는 거가 진짜 기쁜 거 알지?
뭔지 알지?
그래가지고 어, 해서 그런 거지.
그 손맛을 잊을 수 없어.
아, 근데 나 진짜 웃긴 게
아, 포장을 존나.
내가 막 양도받거나 내가 양도받거나 선물 받은 거 다 내 손으로 나중에 다시 뽑았어.
어. 그래, 좀 참아봐. 좀 있으면 무조건 사지 말고.
알았어.
와, 근데 포장을 이렇게 했을까? 너 뭐, 김종국이야?
아, 우리 아까 어.
과일 줄까?
아, 과, 과일 말하는 줄 알고. 어. 아, 가위요?
너무 박박 찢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근데 뭐. 봐줘.
우리가 보자.
아, 해볼래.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아, 근데 나 할 필요 없다. 알겠다. 이거 저번에 사지 않았나, 너랑?
샀어.
오, 오, 야, 대박이야.
어, 잠깐만.
아, 진짜 짜증나.
아, 야, 근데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다, 진짜.
대, 야, 얘가 다 안다는 거는 진짜 대박인 거야.
<laughs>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근데 일단 완전 좋겠다.
<laughs> 너 뭐하는? 예!
아!
아, 나 이거 샀는데, 그때 니랑 대, 하나, 둘.
<laughs>
왜?
만족해. 나 이거 근데 전에 뽑았었어.
아, 그래?
음.
뽑았다가 양도했는데 다시 왔어. 이거는
근데 이건 너가 가지라는 소리야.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이거 진짜 사진 존나
그치.
너무 잘 나왔는데?
귀엽다. 그니까.
거의 이게 실물일까?
이거? 북마크는 디노.
디, 디노야?
너무 잘 나왔다.
디케이 아니고 디노야.
디케이인 줄 알았어.
나도 처음엔 디케이인 줄 알았어. 디케이라고 하니까 되게 사람이 정없어 보이네.
디케이가 누구야?
도겸.
아, <laughs> 난 새로운 멤버가 또 있는 줄 알았어.
저기요.
왜, 펌프? 왜?
<laughs>
야, 외국인인 줄?
얘 뭐야?
야, 한 개. <coughs> 이거는 포토카드가 네 개가 나와.
진짜?
응. 그래서 뭔가,
아니야, 이번엔 뒤집는 걸로 할게.
음. 음, 음. 야, 근데 우리 처음 앨범깡 했을 때보다 쿱스가 되게 잘 나오지 않아?
맞아, 나 쿠스 진짜 못 뽑거든?
내가 먼저 봐줄게.
아니야, 보지 마.
아니, 그냥 이거 포토카드.
어, 이건 누구?
어, 원우다!
너 줄까?
너 줄까?
오는지 어떡해. 아, 이거 써져 있구나.
여기 써져 있어.
헉, 이게 뭔데?
이거 이렇게 원우 개인샷만 있는 거.
이것도 랜덤으로 들어있는 거야?
어, 이것도 왜 랜덤이야?
어, 이렇게 다 붙어 있었어. 근데 한 명 본 거 같아, 나 지금.
헤이, 너 가져.
진짜 나 주는 거야?
어.
어.
야, 깔까?
존나 섹시한데?
내가 하나씩 해볼게. 내가 하나 봤어. 응?
어?
조시다.
조시! 조시야.
음.
그래, 이거 봤었어.
아, 이거 봤어?
준. 응.
준, 준이.
음.
나 준잡이야. 응.
어? 어?
나.
어, 설마?
아, 진짜 제발.
아, 설마.
아, 진짜.
설마.
아, 제발.
하나, 둘, 셋.
둘.
아, 순간이 안 나서 나 솔직히 순간이 날 줄 알았어. 너 왜 부승관 밟아?
빨리 가, 빨리 지나가 줄래?
밤톨 예전에 내 거 태민이 포스터도 막 밟고 다니고 <laughs> 이번에 부승관까지 밟고. 어떻게 나와있냐면요, 이렇게 뽑았습니다.
근데 아쉽다.
어? 포토북은?
원우.
원우. 이제 마라탕을 먹도록 할게요.
너무
왜냐면
왜냐면 오늘 승관이가 위버스에 마라탕을
먹는다고 해서 냅다 시켜봤습니다.
먹는다고 해서 냅다 시킴.
아.
야, 이렇게 커? 야, 이게 맞냐? 야, 뭐야 이거?
왜?
<laughs> 뚜껑이 왜 솟았어요?
그러니까.
야, 나 이렇게 큰 마라탕 처음 봐.
뚜껑 열었는데 막 흐르는 거 아니겠지?
야, 뭐야 이거? 내가 줄라고 갖고 왔지. 짠! 이렇게 대주세요. 더 가까이.
이렇게 납작하게 내주세요.
이렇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다시 말해줄래?
나 처음에는 약간 세뇌교육 받은 기분이었는데 보다 보니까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지.
어. 어, 우리가 언제 세뇌교육을 시켰어, 그치?
아, 원우를 좋아해야 되구나.
그럴 수 있어.
내 운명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어. 옥수수면. 어, 어, 근데?
옥수수면.
어, 근데?
근데 자꾸 보다 보니까 빠질 것 같아. 진짜 빠질 것 같아.
잘생겼으니까.
음, 인정.
빠진 것 같은데?
이게 입덕 부정기라고 하는 거야.
맞아.
아니 근데 아까 그거 보고 좀 빠질 뻔했어. 옷이 너무 섹시해가지고.
선물 증정식. 어때? 줄만해? 줘도 될까? 어, 맞다.
진짜 귀여워.
포카를 이걸 들고 온 이유가 있었어.
뭔데?
얘랑 어울려서.
아, 진짜?
응.
이거?
어젯밤에 셀렉해놓고
원프에게 인더스 포카. 내가 공개 안 했었잖아. 받은 기분이 어때요?
아, 정말 기분이 좋아요.
진짜?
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런 게 생기니까
네.
그래.
정말
이거 드릴까요? 이제 밥 먹을 때마다.
아, 저 새로운 거 있다고 지금 모이는 거 봐. 이거랑 다 이거. 이쁘지?
멋있다.
이게 뭐야?
이거 내가 만들었어.
아, 앨범 그거 해가지고?
응. 자.
우와.
승관이 왔어요.
대박.
너 진짜 손글씨야?
손글씨지.
와, 대박이다.
인터넷 글씨는 아니야. 왜?
인더숲이구나. 대박. <laughs> 나 이거 있는데.
아, 그랬잖아.
왜, 왜 웃는 거야?
아, 잠시만. 아, 눈물 날 것 같아.
울지 마. 울지 마.
너 도라이냐?
왜? 왜?
왜 울어?
이거 아니야. 이건 거짓말이야.
아, 잠깐만.
아니, 앞면이 인더숲인데 뒤에가 세미콜론인 거야.
하나 더 있는 거야? 도대체 뭔데? <laughs> 왜 나, 나도 궁금해. 너 진짜 울어?
아니.
진짜 미친 새끼. 너 진짜 또라이냐?
왜? 내가 왜?
아, 더워. 너 진짜 미쳤냐?
너 진짜 되게 멋있다.
나? 아니야, 안 멋있어.
영인 리치 이런 거야?
그냥 영.
<laughs> 아, 내, 내 갈망, 내 갈망들. 내가 세미콜론 승관을 진짜 좋아해.
응,
이, 이거를 엄청 갖고 싶어 했는데 이게 매물도 없고 파는, 그러니까 사는 사람 많은데 파는 사람이 없어.
응,
진짜 그래가지고 한 진짜 내가 진짜 한 새벽 내내 한 삼 주 동안 계속 찾아다녔어. 없는 거야. 근데 찾았어. 이걸 파는 사람을. 근데 답이 없어.
응, 응.
근데 이 주 만에 답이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산다 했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니.
삼 주 동안 찾은 거야?
응.
어, 얘가 밤낮으로 맨날 찾았대.
와,
어떡해.
멋있다.
난 이제
음.
여한이 없다. 음, 음, 나 진짜 존나 눈물 나.
왜?
근데 울진 않을게.
울지 마. 그래.
진짜 편쾌하자, 우리. 알았지?
그래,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는 뜻은 아니었는데. <laughs> 편쾌하자, 꼭.
응.
진짜 난 너랑 케어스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기뻐.
응.
나도 언젠간 서프라이즈 한번 해줄게. 어, 진짜 잘 어울린다.
아싸. 헐.
저 곰돌이냐, 얘?
야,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이걸랑 한, 이거랑 한번.
아, 안 돼!
야, 내가 해줄게, 그럼. 일단 숨 좀 쉬어봐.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숨 쉬어, baby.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숨 쉬어, 베이비.
Breathe, breathe, breathe. 숨 쉬어, baby.
아, 진짜 죽고 싶어. 아. 얜 도대체 뭘까?
그래서 잘 어울린다.
얘는 도대체 뭘까? 잘 어울려.
으, 그... 이건 진짜 내 갈망 일 위였어.
난 갈망 없어.
<laughs> 넌 죄다 사니까 없겠지.
아니, 아니야. 최애 포카가 없어.
아, 진짜?
맨날 계속 고민해. 오늘은 뭘 들고 가지?
아, 진짜?
약간 짱구가 옷 딱 펼치면서 <laughs> 오늘은 뭘 입지?
아.
하는 것처럼.
아, 어, 진짜.
자, 그럼 소감 좀 들을까요?
소감이요? 아, 마이크. 저는 진짜 이걸 딱 깠는데 인더숲 부승관이 있는 거예요.
실망했지?
그래서 어? 나 이거 있는데? 아, 근데 또 있으면 또 좋잖아.
그치?
그래서 어?
그래서 그랬지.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봤는데 뭔가 두 장인 것 같은 거야.
응. 어.
그래서 뭐지? 하고 봤는데 뒷장을 보니까 세미콜론이었던 거지.
응.
이 하늘색 세미콜론.
어.
그래서 엥?
어.
약간 의심했어. 설마. 아, 근데 왜냐면 내가 이거 갖고 있어 노래를 노래를 한 진짜 한 진짜 한 칠 절까지 불렀거든.
칠천 원 무슨. 근데?
진짜. 그래서 아 설마 했지. 아, 근데 이렇게 살짝 꺼내봤는데 이 갈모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아 씨발.
아, 스이바.
아 씨발 에반데?
아, 스이바. 아, 저거?
그리고 이제 나 살짝 아까 우는 척 했지만 진짜 살짝 눈물 날 뻔했는데 그냥 좀 삼켰어.
응.
근데 진짜 눈물이 보였어.
음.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진짜?
어, 진짜 눈물 보였어.
그래, 초롱초롱했어?
완전 감동받았어.
그래. 그래서 후추 이걸 꼬리를 가렸잖아.
후추 꼬리로 눈물 닦은 거야. 진짜. 정말 나는 너랑 평쾌하고 싶어.
나도 그래. 서로의 포카를 들고 마무리하자.
대형 사진 해야 되니?
욕심쟁이야.
음.
어, 뭐야? 갤럭시 플립이야?
Z야?
<laughs>
짜자잔.
시작. 세븐 에잇 캐럿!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억이었습니다. <laughs> 청춘이다.
어, 야, 너 뭐하는, 너 뭐하는?